오늘은 당신은 사울의 동역자입니까? 바울의 동역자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은요, 신약과 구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전과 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고 팩트입니다. 근데 저는 이 성경을 볼 때마다요, 제가 너무 좀 차별을 두고 있어요. 뭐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 사도행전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사도행전을 보면서 참 좋아하는 인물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바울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바울이라는 인물을 볼 때 참 많은 것을 느낍니다. 그럼 목사님, 구약에는 누구를 좋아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구약에는 아브라함, 신약에는 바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 인물의 특징이 있는데 두 인물은 하나님을 만난 후 특징이 명백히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말로 둘 다 개명을 했더라고요. 아브라함은 아브람이라는 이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브라함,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순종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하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바울은요, 사울이라는 이름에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울인 이 히브리식 이름을 이제는 로마식 이름으로 선교를 위해서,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에 총독 서기오 바울에 대한 설교와 마술사 바예수의 영적 전쟁을 승리를 통해서 이방인을 향한 선교로서의 인정을 받게 된 후 바울인 그 로마식의 이름을 썼다라는 썰이 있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회심을 하게 되고 그 뜻 사울 높은 자에서 바울 낮은 자로 바꾼 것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됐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이름을 바꾼 것이고, 오직 바울의 초점은요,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바꿨다라는 것이죠. 근데 과연 무엇이 그토록 그의 이름을 바꾸게 한 것인지, 그리고 그의 회심을 통해서 하늘의 사역이 그토록 아름답게 이루어졌는지 이 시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었을 때는 사울의 때예요. 사울의 때. 사울이요, 날을 세웁니다. 살기가 등등합니다. 대제사장에게 갑니다. 따지고 듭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있어요. 지금 사울의 상태는요, 핍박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핍박에 도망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기까지 세상적인 말로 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다가 그 핍박받은 자들, 도망친 자들의 머리채를 잡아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그에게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들 내가 다 잡아다가 가만두지 않겠다. 자기가 얼마나 이 상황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저 날뛰는 망아지 한 마리 같습니다. 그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고 착각해서 자신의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 사울은요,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스데반, 스데반의 순교를 기억하고 있으십니까? 이 사울이 그때 처음 등장하는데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유대인들이요, 스데반을 죽입니다. 어떻게 죽입니까? 돌로 쳐 죽입니다. 돌로 어떻게 쳐 죽이냐면 원문을 보면은 엘리도블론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돌로 지속적으로 쳐 죽여요. 이 단어는 미완료 과거인데 한두 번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돌을 던져서 죽이는 겁니다. 스데반을 어떻게 돌을 쳐서 죽인다는 거예요. 스데반의 발언이 신성 모독으로 죽인 것이지요. 사형을, 사형을 집행한 것인데 여기서 사울이 어떻게 했다 이랬다 저랬다라는 내용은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성경에 보면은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지 않습니까? 예수 사냥꾼이라고 불리는 그 사울 앞에 옷을 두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뒤에서 뭔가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곧바로 팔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까 그 일들은 사울이 시킨 것은 아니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혹시 당신이 그랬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디 증거 있습니까? 라고 되물을 수 있겠지요. 후의 행보는 근데 보면은 혹시나가 역시나였던 것이죠. 그는 교회를 잔멸시키려는 속셈을 갖고 있었어요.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게 되었습니다. 역시 예수 사냥꾼의 진면모를 보이고 있었던 것이죠. 자, 지금 이 상황이 맨 앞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한 텀을 넘고 두 텀을 넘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으로 쭉 갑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기에 이제 사울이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을 칭찬을 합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이름이 나옵니다. 근데 구 절에 보면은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부터 사도 바울의 여정이 온전히 시작됨을 알리게 됩니다. 순간 예수, 예수 사냥꾼이라 불렀던 그 사울이 이제 바울로 변하게 되었어요. 성경으로 우리가 보니까 이천 년 전의 역사니까 짠이지 순간이지, 사실 지금 이 상황은요, 몇 년 동안의 역사가 쑥쑥쑥쑥 지나간 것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두 텀이 지나간다고 했잖아요. 한 텀, 두 텀. 그러면 앞으로 살짝 돌아갑니다. 과연 이가 아까는 어떻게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었던 사람이었고, 지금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사람으로 변모했는데, 자, 과연 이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 때, 있었기에 지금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위해 무릎 꿇는 자가 되었습니까? 바로 지금 다메섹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공문을 받아 망아지로 돌아갈 때예요. 다메섹에 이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춥니다. 거룩한 빛이 오자 그는 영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다리가 풀립니다. 땅에 철푸덕 엎드립니다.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께서요, 직접적으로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소리를 듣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겁에 질립니다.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사람이요, 죄 짓고는 못 살지 않습니까? 그동안 교회를 박해한 행동들, 예수를 믿는 자들을 괴롭힌 행동들, 수많은 일들이 아마 주망등처럼 싹 흘러들었을 거예요. 영적으로 직감했을 것입니다. 아, 이제 나는 죽었구나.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시니이까? 이때 사울의 정체, 본질, 본체가 밝혀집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의 정체를요, 예수님이 알려주셨어요. 사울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예수인데 네가 박해하는 사람이야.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질문을 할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할 때 누구인지 몰랐을까요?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시니까? 원문을 보면 τίς εἶ Κύριε. 이 퀴리에는요, 주여라는 뜻이에요. 정말 그가 예수님인지 몰랐더라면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야 되는데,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만일 우리 지휘자님을 묻습니다. 지휘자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이상하잖아요. 내가 누군지 정확히 알고 있는데. 분명히 바울은요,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하나님의 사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영적인 순간을 직감하는 순간 영적으로 납작 엎드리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주님을 만나게 되는 순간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십오 절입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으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나의 그릇이지만 그만큼 수많은 고난의 행보를 가야 하지만 그 또한 모두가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으셨고 덧입히셨고 종으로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회개하고 한 사람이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 이처럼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대한 거룩한 자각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라버린 나의 영적 상태를 자각할 때, 피폐해진 영적인 모습을 바라볼 때, 죄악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콜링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허락한 그 이끄심을 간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회심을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심은요, 내 영적 상태에 대한 자각이 있을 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깨어짐이 있을 때 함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 신앙 상태가 많이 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 스스로 많은 치유와 영적인 깨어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 주 중에 우리 권사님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야기했죠. 권사님, 권사님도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저는요, 이 환해짐이요, 다메섹의 성령의 인도하심이라고 바라봅니다. 이 거룩한 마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마음이라고 봅니다. 감사하며 이 시간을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베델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다시 사울로 돌아가요. 사울은요, 가말렉 학파였고 로마의 시민권자였고 있을 것 다 있는 사람이었어요. 세상의 머리로는 다 알 수 있는 사울로서 부족한 것 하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세상으로 있을 것은 다 있지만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는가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후의 편지에 집사들을 선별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비밀, 곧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을 체험한 자인가를 확인하라고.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꼭 이야기합니다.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할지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을 만난 자를 선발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당신은 사울의 동역자입니까? 아니면 바울의 동역자입니까? 사실 말씀을 전할 때 성령 받으세요, 은혜 받으세요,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이렇게 당연한 얘기보다 나에게 스스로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사울의 동역자, 그래서 스데반을 돌로 친 그 동역자의 삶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바울의 친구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열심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동역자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질문을 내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목사님, 목사님도 바울처럼 좀 살아보세요 라고 물을 수도 있어요. 저는요, 바울처럼 못 살아요. 솔직히 제가 목사지만 전 그렇게 못 삽니다. 왜냐면요, 저는 아직 그 정도 내공도 없고요, 바울처럼 똑똑하지도 못하고요, 바울처럼 멋지지도 못하고요, 저는 그렇게 신실하지도 못합니다. 대신 바울의 친구처럼 되려고 노력은 할 것입니다. 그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노력은 할 것입니다. 하다 보면, 흉내내다 보면은 비슷해지거든요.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 우리가 따라갑니까? 똑같아집니까? 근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의 삶을 흉내내다 보면은 그렇게 비슷해져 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좋은 스승을 만나서 그 스승의 스타일이 비슷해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좋은 친구들을 만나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갈 때 엄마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좋은 친구들 만나라고. 나쁜 친구들 만나라고 이야기합니까? 좋은 친구들 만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좋은 모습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교회 다니면 좋은 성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요, 우리 목포 벧엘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은 당연히 좋은 성도님들이 되실 것이고, 좋은 성도님들이 계신 곳에는 좋은 목사가 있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저는 당연히 좋은 목사가 될 줄 믿습니다. 저번에 우리 교회, 교회 학교 세미나에 오셨던 나도훈 목사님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어제요, 저도 영적인 충만함을 얻기 위해서 한 찬양 집회를 다녀왔어요. 예배자의 모습으로 있으니 어우 너무나도 행복하더라고요. 나도훈 목사님의 말씀도 듣고 행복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목사님을 만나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사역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목사님께서요, 인천에 있는 한 영흥도라는 섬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섬에 교회가 하나 있고 고등학교가 하나가 있는데 아이들이 기독 모임을 만들고 거기서 학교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예배 모임을 만들었는데 아이들이 세 명이 모인대요. 그래서 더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어서 이 나동 목사님이 스쿨처치를 하니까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예배를 드리길 원했던 거예요. 목사님이 그 세 명을 위해서 그곳까지 갔습니다. 그날 하루에 전주, 광주, 대전 이렇게 예배를 쭉 아침부터 드리는 거예요. 다음 날에는 일본을 가서 선교를 하고요. 그 다음 날에는 한국으로 와가지고 수천 킬로를 다니면서 많은 사역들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사례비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러 하루에 케이티엑스만요, 많을 때는 네 번, 다섯 번도 탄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요 케이티엑스 마일리지만 모아도 집을 사겠네요. 근데 진짜 진지하게 듣더라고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얼마나 많이 다녔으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저는요, 그 나 목사님이 그렇게 발바닥에 구두가 굽이 닳도록 전국에 뛰어다니는 이유를 알고 있어요. 그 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요동을 치니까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나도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그런 동역자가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 동역자가 있습니다. 그런 협력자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극동방송이라는 아주 좋은 협력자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전파 선교사님들, 저는 여기 계신 지사장님, 부장님, 그리고 다른 직원분들 절대로 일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직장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저는 사역자로 봅니다. 저는 항상 선교사님이라고 칭하고 있어요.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이세요. 예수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귀한 믿음의 선교사님들이십니다. 특히 우리 목포 극동방송은요, 크나큰 사명을 갖고 있어요. 목포 땅은요, 극동방송 안에서도 더 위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몰랐는데 목포 오니까 알았어요. 왜 더 귀한 줄 아십니까? 목포에는요, 바다가 있고요, 그리고 차로 이렇게 운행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더 이 사역이 귀하고 귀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목포 극동방송, 앞으로 더 귀한 사명을 갖고 소명을 갖고 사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귀한 동역자, 협력자, 믿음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시오. 그렇다면 사랑하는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사울의 친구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바울의 친구가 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시고 진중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이 아닌, 나의 아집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나에게 변화될 것이 무엇인지를, 나의 행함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이 시간 마음을 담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나의 주님이시여, 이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메섹에서 사울에게 성령의 변화를 허락하시듯 우리에게도 거룩한 변화를 허락하셔서 믿음의 바울로 함께하듯 주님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바른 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목포 벧엘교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